저기 아저씨도 있어. <laughs> 안경 쓴 아저씨. 자자, 다들 주목해줘. 나 퍼레이드 그만 줄 거야. <laughs> 충격 먹었어. 네? <laughs> 다들 진정해. 마음을 해치울 때까지만이니까. 쓰러뜨리면 너희 곁으로 돌아올 거야. 웅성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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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웅성. 난 언니를 응원할 거야. 사람들에게서 웃음을 빼앗은 마음을 절대로 용서 못해. 나도 응원할게. 쟤들 마음은 제발 돌아오지 마라고 하는 거라고. 그래, 세상의 웃음을 되찾기 위해서야. 그러니까 그때까지만 우리 아빠가 있는 솔티코라는 마을에서 기다려줘. 어? 아, 얘 그 제독인가, 걔 아들인가 봐. 너 설마 골리앗이냐? 골리앗? 이제 알았구나. 언제 알아채나 계속 기다렸어. 그레이그. <laughs> 표정 봐. <laughs> 그렇게 됐으니 <laughs> 솔티코로 출발. 아니, 왜 이렇게 놀리는 거야? 눈빛도 초롱초롱한 거 보소. <laughs> 춤추는 거 봐. 아, 이거 진짜 개그 게임이다. 너무 웃긴데? 이럴 수가. 그 고지식했던 골리앗이 저렇게 변하다니. 디에고 공이 노발대발 하시겠군. 아, 맞아. 그래서 맨 처음에 그 마을 간다고 했을 때 되게 꺼려했구나. 저 녀석의 본명은 골리앗이다. 검의 달인으로 칭송받는 솔티코의 명문기사 가문의 후계자지. 저 녀석은 어렸을 때부터 아버님인 디에고 공께 훈련을 받은 터라 훌륭한 기사가 될 거라고 생각했다. 이 무리들 보면 <laughs> 벌써 속이 불편해요. 홍대리님 어서오세요. 그런데 어느 날 알 수 없는 이유로 디에고 공과 크게 싸운 뒤에 마을을 뛰쳐나갔어. 그 후로 행방이 무연했는데. 마침 잘 됐군. 나도 디에고 공을 뵙고 싶었던 참이다.
다시 솔티코로 가죠. 홍대리님 시청 감사합니다. 솔티코를 내가 루라 찍어놨으니까 갑시다. <laughs> 화장실 다녀왔어? 그레이고 호메로스 실비아 동김. 아하, 그렇구나. 뭐 얘네 왜 여기 있어? 아, 꺼림직한 모습을 하고 줄줄이 행진하는 사람들의 모습도 목격됐대. <laughs> 아, 미치겠다. 오, 100번 이상 날렸대. 헤헤. 여기 뭐 없나? <clears throat> 1000번 도전하라고요? 제가 왜 그래야 하죠? <laughs> 솔티코 마을로 출발! 메이든돌. 헐, 씨다. 실크초. 재밌다. <laughs> 저 건물이 아빠의 저택이야. 미엘은 먼저 가 있어.
요 건물이라 그랬죠? 방에만 계셨던 디에고님이 갑자기 아까 눈을 뜨셨다. 응? 이 여자는 누구야? 딸인가? 아들 나가고 나서 이렇게 몸져 누운 건가? 스승님, 그레이그입니다. 격주했습니다. 오, 그레이그 아니냐. 네가 수행을 마치고 마을을 떠난 게 벌써 10여 년 전인가? 이리 와서 얼굴을 보여다오. 하늘 아래서니 어서오세요. 델카다르의 영웅이라니. 하하. 생각보다 건강하신 것 같아 다행입니다. 스승님 밑에서 기사도를 배우지 않았다면 지금의 저도 없었을 겁니다. 실비아를 찾아보고 오재요. 아, 주인님, 아, 딸이 아니라 간병인이었구나. <laughs> 책이다. 일단 훔치자. 오, 플래티나 방어구! 우후! 만들어야겠네. 무도진액. 실비아 어디 있을까? 너네 실비아 못 봤니? 바다 쪽으로? 저 있다. <laughs> 야, 멀리서도 보인다, 실비아인 거. <laughs> 아, 너무 웃겨. <laughs> 저거 너무 웃겨.
응, 널 찾으러 왔어. 사실은 말이야. 나 미엘이랑 다시 만나면 우르노가와 싸우기로 결심했었어. 그런데 퍼레이드 동료들을 맡기려고 아빠랑 만날 생각을 하니 도저히 용기가 안 났어. 프차라오 마을의 그 부자를 볼 때까지. 대화하며 이해할 수 있다고 그렇게 각오하고 여기까지 왔는데도 여전히 아빠랑 만나는 게 무서워서. 내가 이 마을 출신이라고 말한 적이 있던가? 그래, 그레이그가 알려줬구나. 그레이그 말대로 난 어린 시절부터 기사가 되기 위해 철저히 훈련을 받았어. 얘 남자 아니에요? 남잔데 여자처럼 하는 행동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난 내가 계속 이 마을에서 기사로 살아갈 거라고 믿었어. 바로 그때였어. 마을에 서커스단이 온 건. 그 서커스 공연이 어찌나 재밌던지 신기하게도 몸에서 힘이 솟구치는 거야. 아하, 서커스에 푹 빠졌구나. 웃음은 사람을 강하게 만든다. 이게 기사도래요. 자기 기사도. 아빠는 당연히 반대하겠지. 그래서 면전에서 쏘아붙였어. 온 세상 사람들을 웃게 만들 수 있는 나만의 기사도를 관철하겠다고. 그래서 집을 나왔구나. 좋았어. 아빠를 만나러 가자. 네카마? 네카마가 뭐예요? 어이, 정체가 뭐냐? 거기 날개 달린 남자 분명 수상한 자렸다. 지금 바로 이 저택을 나가도록 해라. 오랜만이야, 곤잘레스. 겁 많은 네가 저택의 호의라니 꽤나 출세했는걸? 으, 니놈 어떻게 내 이름을... 쥐는 여전히 무서워해? 수세미 대신 쥐를 잘못 잡았을 때가 제일 걸작이었지. <laughs> 수세미 대신 쥐를 잡았대. 맞아. 놀랐어? 골리앗님, 설마 돌아오시는 날이 오다니. 뵙고 싶었습니다. 근데 이름도 골리앗이야. <laughs> 근데 제가 이때까지 해한 행동들을 보면은 남자들을 좋아하긴 하던데. 막 울그락불그락한 남자들을 좋아하긴 하긴 하던데. 아빠, 저 왔어요. 누구냐 넌. 누구냐 넌. <laughs> 누구냐 넌. <laughs> 뭐라고? 넌 내 아들 골리앗 아니냐. 무슨 낯짝으로 돌아온 거냐. 야, 죄송해요. 죄송해? 임마 골리앗, 너 뭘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냐? 아빠도 되게 호탕한 성격이네. 침대 위에 <laughs> 신발 신고 서 있어. 네 그 잘난 기사도로 온 세상 사람들을 웃게 만들었냐? 아니요, 아직 못했어요. 그런데 왜 돌아온 거냐? 그렇게 콘소리 치고 나가지 않았더냐? 그런데 꿈도 못 이룬 놈이 어딜 뻔뻔히 기어들어와. 난 널 그렇게 키운 적 없다! <laughs> 야야야야, 고정해, 고정해. Calm down. <laughs> 젠장, 내가 몸만 성했으면 널 반 죽여놨을 거다. 고마워, 아빠. 계속 날 지지해줬구나. 물론 아직 꿈도 못 이루고 돌아온 건 사실이지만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어. 맞아, 이 세계에 마왕이 있는 한 사람들은 진심으로 웃을 수 없어. 그러니까 내가 마왕을 쓰러뜨릴 거야. 그리고 밝은 세계를 되찾아서 이번이야말로 꿈을 이룰 거야. 어디 한번 해봐라. <laughs> 멋있다. 기사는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말인데 아빠 부탁이 있어. 내 동료들을 맡아주면 안 될까? 그런 건 일도 아니지. 야, 호탕하다. 근데 기겁할 것 같은데 보면은? 기사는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는다. <laughs> 보고나 엄청 기겁하는 거 아니야? <laughs> 그럼 애들아, 우리 아빠한테 인사해. 이거 표정이 <laughs> 왜 안 나타나지? 나온다, 나온다! <laughs> 그냥 두말하시지. <laughs> 이 방 정말 예쁘다. 아, 미치겠다. 어떡해. 말년에 이게 뭔 고생이야. <laughs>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냐. <laughs> 아, 미치겠다. 자, 아빠 이거 입어. 이걸 왜 입혀? 야, 아빠한테 입히지 마. 우와, 무슨 짓을 하는 거야? <laughs> 이게 뭐야? 뭐냐, 이 옷은. 이런 얘기는 못 들었다. 나 대신에 동료들의 구심점이 돼주기로 했잖아. 기사는 한 입으로 두말하지 않는다며. 어떡하냐. <laughs> 아, 진짜 웃긴다, 이거. <laughs> 어떡해. 애들 여기서 춤추는 거 봐. 뭐랄까, 이왕 벌어진 일이니 이 이상한 녀석들을 나한테 전부 맡겨도. 야, 착하다. 와. <laughs> 어떻게 죽여요? 와, 애들 봐. 야, 무슨 집이 아주 시끌벅적하겠구먼. <laughs> 진짜 웃기다. 운다, 울어. 간다니까. 다들 알았지? 마 아빠 말씀 잘 들어야 해. <laughs> 언니 가지 마. <laughs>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다 해도 우린 영원히 동료야. 언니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지 불러줘. 실비아는 미엘과 영객이 동료 소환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 오호, 동료 소환도 돼요 이제. <clears throat> 남자한테 언니 소리를 들어야 하다니. <laughs> 내 부탁을 들어줘서 정말 고마워, 미엘. 앞으로도 잘 부탁해. 실비아가 다시 동료가 되었다. 휴. 참, 내 배는 마을 밖 동쪽 해변에 정박해뒀어. 예전처럼 자유롭게 써도 돼. 아, 이제 배 탈 수 있네요. 동료 되자마자 사망 풀리는. 그냥 연계기 중 하나예요? 동료 소환하면은 애들 4명에서 싸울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닌가? 우리 카지노 좀 갔다 갈까요? 퀘스트 있다. 이복의 여행자 이야기 좀 들어주게. 메다체 지방에 있는 괴조의 골짜기에는 악마의 기사라는 마물이 있다네. 녀석들은 옛날에는 명성 있는 기사였지만 마물이 되어서 기사로서의 긍지를 잃고 악행을 저지르고 있다는군. 기사라는 이름을 가지고서 도무지 기사의 품격에 어울리지 않아. 이 부분은 녀석들에게 따끔한 맛을 보여주고 기사로서의 자긍심을 되찾아줘야 할 텐데. 나이트 프라이드? 검을 사용할 수 있는 자가 셋 모이면 발동할 수 있는 기술이래요. 실비아랑 같이 해야겠네? 실비아랑 그레이그랑 같이 해야겠네? 펄펄 날아다니는 장비 레시피. 일단 이거 한번 사자. 밤의 빠삐용이랑 빠삐용 마스크. 천사의 소마. 일단은 나중에. 아, 잠깐만. 네, 이거 2부예요, 2부 지금. 알코파이터님, 프리수님 어서오세요. 오, 한손검, 오, 이거 좋은데.
이거 두 개 사줘야겠는데? 실비아 거까지? 오, 헬름! 이것도 두 개. 그러면은 100만, 150만. <clears throat> 근데 저 천사의 소마는 뭐예요? 재료인가? 고고! 드디어 시작됐다. 메탈 천지구만, 메탈 천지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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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아! 어떡해. <laughs> 숨마, 또 웬일이야. 100만! 대박이다, 진짜. 또, 또, 또? 아, 아니네. 7? 7? 7! 7! 오! 씨, 이맛이 뭐야? <laughs> 와, 대박. 와. 한 번 남았다, 한 번. 마지막 라스트, 오! 아하, 라스트 7이. 끝. 안녕, 고마웠어. 널 기억할게. 운소 대통 슬로터. 슬롯에서 잭팟이 터진 최고의 행운아에게 주어진 칭호. 럭키 스타. 카지노 코인을 50만 개 이상 소지한 자. 갬블킹. 카지노 코인을 100만 개 이상 소지한 자. 안녕. 2번 슬로사. 슬로사? <laughs> 고마웠어.
<clears throat> 여기서 나가면은 코인 사라지죠. 그 다음에 이거 실비아한테 또 줘야지. 매력 높으면 뭐가 좋은지 저도 정확히 모르겠어요. 무슨 몬스터들이 좋아할 거라는데. 하나 더 사자! 하나 더 사서 실비아도 해줄까? 매력이 높을수록 실비아의 허슬 댄스 회복량이 늘어나요? 아. 실비안 사주지 마. 나중에 카지노에서 살 거 많아요? 아, 그래요? 또 살 게 늘어나? 그렇구나. 오니팔사님 어서오세요. 안 돼, 안 돼. 아껴야 돼. 카지노에 살 거 많대요. <laughs> 나중을 위해서 투자를 아껴야 돼. 이 투자 자본이에요, 투자 자본. <laughs> 투자 자본이 많을수록 더 많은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건 다들 아시죠? <laughs>